승용차를 구입했는데 배기량이 1000cc 이하, 그리고 개별 소비세 과세 대상이 아니라고 되어 있죠. 이것은 매입세 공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전자승인서를 발급받았다 이렇게 했죠. 그러면서 가격은 공가액 1,500만원, 세액 150만원입니다. 그리고 외상을 했죠. 미지급으로 회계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이것은 매입에 과세가 되는 거죠. 따라서 51번, 그리고 승용차 공가액 얼마입니까? 1,500만원. 그리고 부가세 150만원. 경화자동차, 그리고 전자 체크하시고 분개 유형은 3번 혼합으로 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원재료가 아니라 차량 운반구, 그리고 상단에 부가세 대금이 입력되어 있죠. 그리고 대변에 외상을 했다고 그랬죠. 253번 미지급금 회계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 문제에서는 1000cc 이하 승용차일 경우에는 매입세 공제 대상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